세 번째로 설명을 드린 제품은 십사 인치 접이식 노트북 거치대 에프디 십사입니다. 제품을 받게 되면 이렇게 별도로 음, 파우치 가방이 있습니다. 이동식 백팩 이런 데다 놓고 다녀도 전혀 무리가 없는 사이즈입니다. 우선 파우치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 작은 이렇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주머니를 열게 되면 자, 이렇게 검은색으로 예, 이렇게 이런 형태의 아이템이 나오는데, 이 아이템에 대한 설명은 다 제품을 열고 나서 좀 더 설명드릴게요. 네, 파우치를 음, 열게 되면 네. 자, 실버 재질로 된 제품이고요. 음. 이 기본적으로 이제 코팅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 이물질이라든지 물을 맞더라도 이렇게 닦으면, 슥슥 닦으면 잘 닦여, 잘 닦여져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용하시다가 뭔가 좀 지저분해진 게 있다 라고 하시면은 좀 문질러서 깨끗하게 활용하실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이즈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접었을 때, 음, 접었을 때, 요 지금 현재 세로면이 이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어, 여기 가로면이 여기 지금 튀어나와 있는 원형 끝점까지가 이제, 어, 십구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번을 이제 펼치게 되면, 자, 이 십구 센티미터 반이 아니겠죠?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삼십사 센티미터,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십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뭐 높이는 당연히 이십오 센티미터가 되겠죠. 접었다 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접었다 폈다 하면은 고정이 안 돼요. 그죠? 자, 고정을 하는 방법으로는 어, 뒤쪽을 보면은 여기가 앞이 아닙니다. 여기가 앞이죠. 이렇게 저희 그 포토다이나믹 로고가 있는 여기가. 자, 여기도 이제 홀이 있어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사진 영상 장비에서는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홀이 사분의 일 또는 팔분의 삼 인치짜리 쓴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 요 홀의 사이즈는 사분의 일 인치의 어떤 나사선이 되어 있습니다. 자, 비에이치 공일, 자, 플레이트, 자, 퀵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사분의 일 인치의 나사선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를 바로 꽂게 되면 되겠죠? 예, 요거를 이용해서, 자, 아래쪽에서 이렇게 접게 되면은 서로 밀어서 꽉 조이게 됩니다. 자, 여기서 더 튼튼하게 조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동전을 이용해서 이렇게 꾹 꾹 눌러서 조으시면은 아주 안정적으로 고정이 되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처음에 파우치 앞쪽에 이제 작은 액세서리가 두 개가 있다고 얘기해 드렸죠. 자, 이 같은 경우는 음, 여기서도 지금 설명을 바로 눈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플레이트가 이제 음, 이렇게 살짝 기울어졌을 때 흘러내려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나사홀들이 각 포인트마다 이렇게 조금 많이 어, 뚫려져 있고 나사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꼽으시면 돼요. 자, 꼽은 상태에서 이렇게 고정하면은 이렇게 위에다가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고정을 하고, 선반처럼 위에다가 이제 뭐 다른 뭐 내가 필요한 아이템들을 뭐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하면 되겠죠. 예, 지금 예시는 이제 노트북을 올려놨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플레이트의 무게 같은 경우는 어, 육백오십 그램 정도가 됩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아이템들은 대부분이 뭐, 뭐 일 킬로그램 밑으로, 볼 헤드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무게보다 좀 더 묵직한 감이 있는 무게고, 이런 것들은 뭐 슬림하면서 무게는 가볍기 때문에 도리어 좀 좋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자, 접이식 십사 인치 선반 에프디 십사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설명드린 예시 이외에도 뭐 다양한 뭐 패턴 방식으로 뭐 아이템들을 두거나 아니면은 뭐 각도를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을 올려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